맛있게 먹어라.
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다.
그래.
종류는 다 먹고 있구만.
잘, 잘 씹어. 그지?
오래오래 씹어야지 맛있어.
염산이라.
목이 넘어가다 붙어보면 안 되잖아.
게임 어저께 기가 따준 거 어쨌어?
어, 아침에 두 마리 먹고 두 마리 남겨놨대, 어머니가.
와, 다 먹어버려야지, 우리 게.
먹어야지.
내일 또 잡을 것인데.
어, 내일 많이 잡아.
음.
기쁨을 안 했네.
게를? 어, 그래.
형이 내일 기 몇 마리 해, 할게.
이야.
아까 엊그저께 상호한테야?
겁내 걸려버린 게.
그래?
어.
끝나고만 내일.
내일은 분명히 겁나 건너.
그러지. 아, 그런 기대라도 갖고, 그런 기대라도 갖고 있어야지.
쇠놈 둘러버렸는데.
큰 배로 끄서버려. 개구리로.
아직 두 마리 먹었는데 배불러 그래.
아니 확실히 연어 유명한데.
응.
아, 낙지가.
야, 지금 요거 지금 뻘딱에 나온 지 지금 두 시간도 안 된 낙지요.
그러면
그래.
그래, 맞아.
요것들이 지금 우리 뱃속에 들어갈지 꿈에 알, 알았거든요, 저녁에는.
이, 이거 입판장에서 얼마나 나와요, 그러면?
입반장에서 막 8천 원도 나오고
예.
허
뭐 보통
말이에요?
그래.
보통 6천 6,500원.
안 먹을래, 안 먹어. 에이, 나 안 먹어, 이 자식.
어?
이거 너무
어, 어느 어느
예.
어, 얼른 와라.
좋아하는데.
어? 어디서 많이 본 놈이네?
응. 낙지 좀 먹어라.
형님, 세발낙지.
오늘 낙지 뭐
아, 엄청 부드러운데.
응.
어, 시끄럽다, 씨. 하루, 하루 뽀, 뽀가 잡을라냐. 아이씨.
응, 혼자 혼자 가라.
낙지 먹고 힘내라고.
응.
그래, 낙지 먹고 힘내라고.
밤에 있으면 너 각자한테 힘쓰지 말고.
오늘 오늘은 낙지 국 국다야 그래도 요만한 거 요만한 것이 6,300원 6,500원 나온다.
연어네 형.
누가, 씨, 오돌이 안, 안 나오냐고 물어보대, 이 새끼가.
야가도 하면 되지.
그래?
예. 돈만 가져가는 거야. 어디 겁난 게.
많이 나와? 커?
그걸 그거를 하나만 찔러야지 이 젓갈
맥주도 맥주도 가져오지.
안 들어가죠?
하나만 찔르고 하나만 찔르고 돌려.
왜?
아니, 형님 먹을 줄 아시네.
잡을 줄은 몰라도 먹을 줄은 알아.
내가 이것을 서울에 직장 생활하면서 그 휴가 야유회를 진, 진도로 갔고 진도 진도로 갔는데 우리 저 회사 과장님 친구분 진도에 살아.
음.
걔가 거기서 오돌이하고 요걸 먹었다니까 세발낙지를 사진 찍어놓은 거 집에 있어 지금도.
어.
눈에서.
이랬죠.
바다에서 이제 왔어.